안녕하세요. 박이사의 외근생활의 박이사입니다. 오늘은 성북구를 외근 나왔다가 제가 정말로 알려드리기 싫은 정말 맛집. 근데 원래 숨은 맛집이었었는데 이제 너무 유명해진 그 맛집, 중화요리의 근본, 정말 맛있는 집 안동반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안동반점, 이곳은 와 정말 제가 어렸을 때부터 와서 먹었던 곳인데 항상 손님도 많고 했었지만 이제는 정말 웨이팅 안 하면 먹을 수 없는 집, 바로 안동반점입니다. 일단 저희는 점심시간이 좀 지난 상태에서 갔었는데도 와우, 바글바글한 거 보세요. 사람들 사람 엄청 많습니다. 다들 뭐 드시는지는 여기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일단 사람 많고, 일단 영업시간은 평일은 11시부터 5시, 주말은 11시부터 8시로 되어 있습니다. 자, 메뉴 보시면은 저는 여기 있는 메뉴 거의 다 먹어봤습니다. 몇 개 빼고는 다 먹어봤고, 정말 여기는 근본인 잡채밥, 그리고 멘보샤, 짜춘걸, 양장피, 그 난자맛도 여기는 기가 막히거든요. 근데 일단 점심이니까 가볍게 저희는 잡채밥, 정말 근본 중 근본 잡채밥, 그리고 우동을 시켰습니다. 잡채밥 나왔는데요. 와, 이거 잡채밥 이 윤기 보세요. 윤기가 잘잘잘잘이죠. 이 잡채밥은 정말로 안동반점의 최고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데, 평소에 저도 다른 곳 가서 잡채밥, 중국집 가서 잡채밥이다? 안 먹었어요. 근데 여기 잡채밥은 꼭 드셔보세요. 계란 후라이, 저 여기 단골입니다. 계란 후라이 추가하셔 드세요. 추가하시면 맛이 달라져요. 뭐 추가하셔서 계란 살살 풀어서 드시면 이 잡채밥 그냥 먹으면서 아, 이게 이런 맛이 날 수 있나? 잡채밥이란 게 이런 것이었나? 신세계를 바로 경험할 수 있는 바로 그 맛! 잡채밥 강력 추천입니다. 그리고 나오는 짬뽕 국물. 솔직히 짬뽕은 안동반점에서 저는 먹진 않습니다. 짬뽕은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요. 짬뽕보단 차라리 바로 우동! 바로 해산물의 향연, 해산물의 성지, 바다! 이게 바단가 싶은 정도의 맑은 국물에 오징어, 계란 등등 섞인 바로 이 우동. 담백하면서 시원한 맛. 또 짬뽕과는 다르고 솔직히 잡채밥이랑 볶음밥이랑 같이 먹어도 아주 어울리고 시원하게 담백하게 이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 이 바로 우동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가 중요하죠? 총평입니다. 총평. 자, 안동반점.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갔지만 이곳 사장님 이제 부부가 요리를 하시는데 이제 나이가 이제 좀 지긋하세요. 근데 정말 이걸 누가 전수받을까라는 싶을 정도로 와, 이 집 정말 맛있고 정말 안 없어졌으면 좋겠는 집입니다. 여기가 어느 정도냐면 저녁에 뭐 거래처든 뭐 회식을 하시든 오셔도 요리 충분하고 맛 대접해드릴 때 충분하고 그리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그리고 솔직히 저희가 잡채밥이나 뭐 짬뽕이나 짜장면, 볶음밥 이런 거 시켜도 점심 메뉴로 먹어도 정말 푸짐해요. 다른 거 더 추가시켜서 먹지 않아도 그것만 먹어도 충분한데 이거 너무 양도 많고 너무 혜자스러워. 혜자 그냥 그 자체예요. 여기 안동반점 성북구 오시면 한 번 왔던 사람은 계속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완벽한 맛집, 바로 안동반점. 성북구 보문동에 위치한 안동반점 아주 강력 추천드립니다. 제 맛집 리스트 중국 요리 one tier 강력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